옛날에 모잉이가 왈도쿤이랑 막 신나게 놀 때 나 그때 진짜 열등감 느꼈거든.
뭔 열등감이에요?
저기 원래 내 자리인데 저 녀석이 떼굴떼굴 굴러와서 지금 자리에 잘 잡았네. 빌어먹을.
아이!
희생!
왜 그래요? 아, 진짜.
열등감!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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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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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앵보 안녕.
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어? 어. 너 왜 이렇게 그 어색한 것처럼 인사해?
갑자기 해피 해피 하면서 막 뭐 하고 있길래 어, 얘 뭐 하구나.
지금 일단 다시 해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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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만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해피 해피 감사합니다.
아, 기빨려. 야, 다른 사람 올 때까지 나 잠깐 나가 있을게.
왜 왜?
<laughs> 아, 나 기빨려.
왜? 뭐 했는데 기가 빨려?
야, 아무것도 안 했는데 기가 빨린다고. 너무, 너무 인싸야.
뭐가 뭐가?
너 너무 대문자 이라고.
이거는 나와 시청자들의 그냥 대화였을 뿐이야. 네가 그냥 옆에 서가지고 그냥 네가 피해를 받은 것 뿐이지. 난 의도하지 않았어. 너한테 피해 주려고.
아니 그러니까 너 시청자랑 얘기할 동안 나 잠깐 나 나 나 나 나 나 나가 있.
어, 안돼 안돼. 여기 남 여기 앉아있어. 여기 앉아있어. 네 자리야.
아, <laughs> 여기 앉아있기 싫어요.
네 자리야. 네, 네 지금 박힌 돌이야. 앉아! 앉아! Sit down!
<laughs>
너 근데 되게 웃기다. 어?
왜?
왈도쿤이라 이런 거 있을 때는 기 하나 안 빨려가지고 옆에 그냥 어떻게든 그냥 앉아있다가 어? 너 그러면 안 돼.
왈도쿤 왈도쿤 걔는 I잖아.
사람이 있어서 기가 빨리는 거야? 그러면 이가 있어서 기가 빨리는 거야?
그 너, 너는 모르나 본데 이는 이들의 그 넘치는 에너지가 좀 있어. 이들은 자기 머리 위에 대문자 이를 이렇게 적어가지고 이마에 붙여놔.
근데 나는 이 중엔 I야.
근데 나도 맨 처음에 그 생각했어. 이제 그거 알잖아. 아이들도 아이들끼리 놀다 보면은 좀 그나마 이인 애들이 총대 메고 거기서 이 역할을 하거든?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이 막 띄워준단 말이야. 야, 너 정도면 솔직히 I 아니고 E지. 너는 너무 되게 사회성이 높아. 뭐 인싸력이 있어. 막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.
그런 자신감을 갖고 막상 이들 사이에 던져지잖아? 그러면은 나는 절대 이는 못 되겠구나. 난 I가 맞아. 이 생각 든다니까? 그러니까 이게 변치 않아. 너는 너 스스로가 아니 난 이 중에는 I야 라고 하는데 이게 달라. 태생이 달라.
근데 모잉아 알았어. 너의 얘기 이제 알겠는데 그치만 날 두고 어디 가려고 하지 마.
어. 어.
안녕하세요.
아니 도쿠님 들어봐요.
뭐야? 예, 왜요? 또, 또 오자마자 무슨 일이죠?
뭔데?
여기 모잉님이 귀 닫고 있길래 제가 여기 들어와가지고 그 도네이션 리액션 막 하고 있었거든요?
예.
근데 갑자기 모잉씨가 귀를 딱 열더니 그 제가 리액션 하는 걸 좀 봤나봐요. 그래 귀 빨린다고 갑자기 나간다 그러는 거예요. 저 너무 서운하게.
그 여기 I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. 그 E들은 자기가 I인 척을 하는데 그 E의 그 에너지가 있다니까요.
아, 안녕.
내가 진짜 억울해서 잠을 못 자. 내가 억울해서 내가.
아니 너는 어디 가서 I라고 하지 말라고.
아?
넌 E가 맞다고.
나 I라고 안 한다고!
안 하긴 해.
너 방금 전에 이 중에는 I라며.
어.
방금 이 중에 I라며.
이 중에는 이 중에는
아예.
델로가 약간 선택적이긴 해요.
나 델로 아니라고!
아니, 아니,
아, 항상 아, 아, 빨간 델로라 불리니까. 야, 니들이 밈으로서 막 빨간 델로 초록 앵보 이러는데 난 어떡하냐.
그거를 이제 저랑 델로와 둘만 사용하는 밈인 거죠.
괜찮아, 델로요.
그런 거 함부로 말한.
무타라 조용해.
어, 예.
<laughs> 너 유독 무타리한테 되게 까칠하다.
왜 왜 왜 그러는 거야?
뭔데?
아무튼 모잉씨, 그 갑자기 저 나간다 이런 저한테 상처될 만한 이야기
네.
아니, 그 상처 됐어?
감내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상처입니다 저한테.
나간다는 게 왜 상처야?
그거는 이제 이해할 수 없으면은 평생 이해할 수 없는 거야.
음.
그 개그 설명하면 재미없어지는 것 마냥 이것도 설명해주면 의미가 사라져. 날 절대 두고 먼저 뛰어가려고 하지 마.
아, 데려가 줘야 돼?
들이한.
어, 나 안 그래도 아까 그 얘기했거든. 옛날에 모잉이가 왈도쿤이랑 막 신나게 놀 때 나 그때 진짜 열등감 느꼈거든.
아니, 아 이게 아, 뭔
냐고.
어, 저기 원래 내 자리인데 저 녀석이 떼굴떼굴 굴러와서 지금 자리에 잘 잡았네.
소리예요? 아유, 뭔 열등감이에요?
빌어먹을.
아니, 앵보씨, 아, 그런 거 아니에요.
야, 너가 자리 비웠잖아.
아,
그럼 꽉 잡고 있든가.
아니 자리가
나가지 말든가.
그러니까 열등감이 드는 거야.
없어요.
그러니까.
죄송한데요, 자리 같은 거 없. 다 같이 하는.
차라리 내가 거기서 멀어지고 잘 됐으면 됐어. 잘 못 되니까 잘 되니까 너무 부러웠어.
아니, 왜 그래요?
희생!
아, 진짜 아니에요.
열등감!
앵보 잘하고 있잖아요. 아니 그냥 잘하고 있으면서 왜 그래요, 진짜.
<laughs> 잘하고 있었대.
아, 미쳐서 잘하고 있으면서 뭘.
난 더 잘하고 싶어.
욕심이 너무 넘치면은 앵보야 체한다. 넘쳐. 음.
난 여기서 한 자리 깨쳐야 되고 나는 미추에서 한 자리 깨쳐야 돼.
앵보야 그러다가 둘 다 못 잡는다. <laughs>
그,
개간자.
음.
우리 각자 진짜 멋있는 별명을 한번 지어줘야 된다니까.
야,
야 진짜 나 제발 내 이상한 별명 좀 그만해줘. 빨간 페드라 오타쿠라느니 무슨 칸이라느니 나 이제 너무 부담스럽거든.
야 이거는 근데 하려면 영규 먼저 불러야 되지 않아?
하면 멋있지 않아?
나 델로 별명 기억도 안 나.
왜?
아, 델로 별명 너무
그렇네.
흑인 거,
길어.
너무 길어.
흑인 거.
좀 줄여야 돼.
어,
근데 칸은 진짜 개간지 아니에요?
아
그러니까 존나 멋있는데?
아니 스타필드에서도 거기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I am 칸 이러면서 개간지란 말이야.
싫어요. 내가
존나 멋있잖아.
아니 제가 그 정도가 아닌데 어떻게 칸의 칭호를 얻어요.
왜 그렇게 됐는데, 근데?
그 우리가 카오랑 통깡이랑 나랑 세 명이서 떠들다가 카오가 은근슬쩍 야 쟤는 막 후열 안 하면 끌고 간다면서 막 그런 징기스칸 이미지를 씌워준 거야. 그냥 그러려니 하고 웃으면서 넘어갔거든 그때.
아.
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카오 관계자분이 징기스칸을 그린 거야. 거기서 이제 미친
<laughs>
아.
듯이 이미지가 이상해졌어요. 그 제가 그 정도의 업적을 이룬 사람도 아닌데 그런 이미지를 씌우면은 저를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얼마나 우, 우습겠어요. 어?
그러면은 아직 형이 그 정도 위협을 이루지 않았으니까 칸보다는 테무쿤.
와!
<laughs> 야, 야, 테모, 테모쿠는, 야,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?
개간지!
아, 근데 테모쿠는 뭔가 가짜 왈도쿤 같잖아.
아니,
싸구려 같아. 잘못 시키면 막 갑자기 오백 원짜리 쪼가리 날라올 것 같잖아.
뭔가 싸, 싸 보이긴 해.
아니 본인이 그만큼 안 이뤘다며.
어, 좀 싸 보여, 약간.
그러면은 그냥 테무쿤으로 가.
그, 야, 무슨 포켓몬이냐? 아니, 무슨 테모쿤 하다가 내가 좀 각성하다 싶으면 오케이, 진화할게요.
진짜 속상한데.
징기스쿤. 뭐 이런 거야.
이제 구독자 오십만 되면 이제 왈더칸 되는 거지.
<laughs>
아니면 뒤에 뒤에 이름을 붙이는 거야.
빨리 지나라.
왈도쿤 후열을 하는 자 이렇게.
어.
야, 멋있다.
아,
어, 저거 마음에
개간지라니까?
멋있긴
드네요.
어.
멋있긴 하다.
수혈을 하는 자는 약간 진취적인 느낌이야.
이제
영화 제목 같기도 하네 진짜. 왈도쿤 더 휴, 후열을 아는 자.
어.
후열을 한다.
나 보러 갈래. 개봉 언제예요?
조만간 해요.
아, 곧 합니다.
십오 일 날 해요.
십오 일에 개봉합니다.
어, 십오 일 날 한다. 그래
<laughs>
아,
십오 일 날 하네.
언제요? 십오 일 날
아, 아, 십오
왔다, 왔다, 왔다.
해요.
일날. 아, 돈 받고 하는 거예요?
어. 뭐라고? 너 지금 돈 받는다고 했냐?
뭐라. 그날 수익을 얻는 놈은 한 명도 없다.
그날은 죽음만이 가득할 뿐.
이거 아싸리 치즈 그 후- 그것도 해버려. 홍보도 넣어버려.
안 해줄 것 같아 그런 거.
아 해봐. 혹시 알아?
야, 야, 파트너나 해주는 거지 그런 거.
아 일단 넣어보라고 이씨.
야, 그거 어떻게 넣냐
아, 해봐. 이거 올려봐.
일단 넣어봐.
그거.
일단 넣어보고 안 되면 말고 되면 좋은 거지.
넣어봐.
야, 니나 해.
맞아.
니가 해. 그럴 거면 니가 해.
나 나 진짜 너.
어, 해?
근데 그거 넣었는데 바로 방종하게 뜨면 어떡해?
그럼 방송하는 거지 뭐.
뭐 아쉬운 거지.
아니, 일 트 방송은 안 떠요. 왜냐면 일 트는 없이 하고 두 번째부터 시작이니까.
음.
아니, 일 트라도 있는 게 재밌으려나?
나는 근데 일 트는 그래도 빼는 게 맞다고 봐.
야, 일 퍼인데.
사실상 이 트에 뽑는 게 일 트지.
혹시 모르잖아.
치지직에서 지원받은 금액으로 진행하는 제삼 회 후열의 밤 시작해보겠습니다 하고 방송 딱 뜨고
지원,
고맙습니다.
아.
끝!
지원 맛있네요.
일 차에 그거 뜨면은 치킨 같은 거 다 준비해놨는데 갑자기 다 볼 거 사라지겠다.
어.
자, 여러분 저희 방송이에요. 끝 하고 이제 가는 거지 그냥.
근데 무지야, 우리도 그걸 기대하고 했거든? 근데 이 회가 그렇게 터졌어.
안 되더라.
이게 몇 번이나 한 거야, 근데?
여섯 번 했나?
여섯 번인가 했지.
여섯 번인가 일곱?
맞아 맞아.
어...
또 웃긴 게 그게 분명히 포켈로가 제일 길었거든. 체감상 제일 길었던 거는 그 게팅오버잇 같은.
야, 이번 것도 재밌는 게 많아요.
맞아요.
아직은, 아직은 말씀드릴 수 없는데
와.
아, 아직.
확정된 게 아직 많이 없거든요. 과간인 게 많아요.
기대할게요.
아, 근데 이것만 할게요. 또 원숭이는 나옵니다.
어, 나와.
<laughs> 아무튼 원숭이 나옴.
일단 원숭이는 나옴.
아무튼 나온다는 거임.